안녕하세요. 노동 현장의 뜨거운 감자죠. 바로 쟁의 행위의 법적 경계를 탐색하는 시간입니다. 아, 요즘 법원 판결들을 보면요. 어디까지가 합법적인 권리 행사고 어디부터 선을 넘는 건지 그 기준이 계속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오늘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 와, 정말 다양합니다. 제조업, 운송, 방송, 서비스업 현장 이야기부터 시작해서요. 음, 원청, 하청 관계 속 노동자, 심지어 필수공익 사업 종사자 사례까지 아주 폭넓게 담겨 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판례들을 통해 변화하는 법의 흐름을 좀 짚어보고요. 이것이 실제 현장에서 여러분, 그러니까 근로자와 사용자 모두에게 어떤 의미를 던지는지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을 목표로 삼겠습니다. 자, 어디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가장 기본적인 질문부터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법에서 말하는 쟁의행위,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파업 같은 집단행동, 이게 정확히 뭘 의미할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연장근로 안 해. 이렇게 다 같이 외치는 거, 이거 무조건 쟁의행위일까요?
아, 아주 중요한 지점부터 시작하시네요. 쟁의행위는 뭐 노동조합법상으로는 파업, 태업, 직장 폐쇄, 기타 노동관계 당사자가 그 주장을 관철할 목적으로 행하는 행위, 그리고 이에 대항하는 행위로서 업무의 정상적인 운영을 저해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말씀하신 연장근로 집단 거부, 이게 여기에 해당하는지는 꽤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까다롭다고요?
네, 그 주요 방위산업체의 근로자들이 연장근로 거부했던 사건 있잖아요. 대법원 판결인데 이걸 보면 법원은 이걸 섣불리 쟁의행위로 봐선 안 된다는 입장이에요.
섣불리 보면 안 된다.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하는데요, 그럼?
네, 단순히 뭐 집단적으로 거부했다 이 사실만 보는 게 아니고요. 평소에 연장 근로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 관행을 따져봐야 합니다. 어, 단체 협약이나 취업 규칙에 연장 근로 의무가 명시되어 있는지, 또 개별 동의는 어떻게 받았는지 이런 걸 종합적으로 봐야 하죠.
아하.
만약에 연장 근로가 의무가 아니거나 뭐 해도 그만 안 해도 그만인 분위기였다면 단순히 안 하겠다고 한 걸 바로 불법 파업으로 몰아갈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근로자의 권리 행사 성격이랑 사용자의 업무 저해 성격이 막 섞여 있을 땐 좀 엄격하게 판단해야 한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업무 방식에 대한 합의를 회사가 어겼을 때 생산 라인을 멈추는 건 어떤가요? 자동차 회사에서 그런 일이 있었죠? 이건 꽤 직접적인 행동 같은데요.
맞습니다. 그 자동차 조립 라인 정지 사건이었죠. 이 사건에서 법원은 좀 다르게 봤어요. 음, 근로자들이 주장하는 거, 회사가 합의를 어겼다는 그 목적 자체는 정당할 수 있어도요. 생산 라인의 비상정지 버튼을 막 반복적으로 누르고 관리자들이 재가동하려는 걸 물리적으로 막고 이런 방식은 너무 과했다고 본 겁니다.
아, 방식이 과했다.
네, 그래서 불법 행위로 인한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어요.
그럼 근로자 입장에서는 아, 현장에서 합의가 깨졌을 때 이걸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고민이 깊어지겠네요. 이게 그냥 파업인지 아니면 합의 이행을 요구하는 뭐랄까 자구책인지 그 경계가 좀 모호해 보입니다.
정확합니다. 바로 그 부분이 이 판결이 던지는 질문이죠. 합법적인 권리 행사와 불법적인 실력 행사 사이의 경계는 어디에인가 하는 문제입니다.
그럼 이렇게 불법으로 판단된 파업은 형사처벌까지 이어질 수도 있나요? 그 업무방해죄가 자주 언급되던데요. 헌법재판소까지 갔던 사안도 있죠.
네, 업무 방해죄 적용은 노동계에서 가장 민감하게 여기는 부분 중 하나입니다. 헌법재판소에서는 폭력이나 파괴 없이 그냥 단순히 일 안 하는 파업 있잖아요. 이걸 단순 파업이라고 하는데 여기에 형법상 업무방해죄를 적용하는 게 단체 행동권을 침해하는지 다뤘습니다.
결과는 어땠나요?
결과적으로는 위헌 결정 정족수인 육 명에 미치지 못해서 합헌 결정에 났어요. 그렇지만 구 명 중에 오 명의 재판관이 위헌 의견을 냈다는 점, 이건 주목할 만합니다. 단순 파업까지 형사처벌하는 건 노동 삼권을 너무 위축시킬 수 있다는 그런 우려였죠.
아, 헌재에서도 의견이 갈렸군요. 실제 법원에서는 어떤 기준으로 판단하나요? 모든 파업이 업무방해죄가 되는 건 아니라고 하셨죠.
그렇습니다. 헌재 결정도 기존 대법원 판례를 전제로 했는데요. 바로 이천십일 년 대법원 전원합의체 판결입니다. 이 판결이 아주 중요한 기준을 제시했어요. 파업이 형사상 업무 방해죄가 되려면요. 그냥 파업을 해서 업무에 차질이 생기는 수준, 이걸 넘어서야 합니다.
넘어서야 한다고요?
네. 사용자가 도저히 예측할 수 없는 시기에 아주 갑자기 기습적으로 파업을 해서 사업 운영에 정말 심각한 혼란이나 막대한 손해를 끼칠 정도, 그 정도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사용자가 사업을 계속하려는 의지가 완전히 꺾일 정도의 위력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상당히 높은 기준이죠.
예측 불가능성하고 심대한 혼란. 이게 핵심 키워드군요. 실제 사례를 보면 더 와닿을 것 같아요. 이천십삼 년 철도 파업 때 대법원 판단은 어땠나요?
네, 이천십삼 년 철도 파업 사건에서 대법원은 결국 업무방해죄가 성립하지 않는다고 봤습니다. 가장 큰 이유는 파업이 사용자, 그러니까 철도공사 입장에서 예측 불가능하게 전격적으로 이뤄진 게 아니었다는 점이에요.
아, 전격적이지 않았다.
네, 노조가 미리 파업을 예고했고요. 공사 측도 대체 인력을 준비하는 등 비상수송 대책을 세워서 실제로 시행했거든요.
아하, 미리 알고 대비했다면 설령 뭐 파업 목적이나 절차에 다소 문제가 있었더라도 형사처벌까지 하긴 어렵다, 이런 거군요.
맞습니다. 그 하급심 판결, 서울고등법원 판결에서는 단순히 파업 예고 여부만 볼 게 아니라 그 전후 사정을 다 따져서 사용자가 객관적으로 파업을 예측하고 대비할 수 있었는지 이걸 봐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파업의 불법성이 아주 심각해서 설마 이런 상황에서 파업을 강행하겠어라고 생각할 정도가 아니라면, 그리고 실제로 사용자가 대비를 했다면 어, 형사상 위력에 해당한다고 보기는 어렵다는 취지죠.
실체적인 예측 가능성에 더 무게를 둔 거네요.
네, 규범적인 예측 가능성보다는요.
흥미로운 점은 같은 철도 노조의 이천구 년 파업에 대해서는 나중에 유죄 판결이 나왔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상황에 따라 판단이 달라질 수 있다는 걸 보여주죠.
파업의 대상, 그러니까 사용자 문제로 넘어가 보죠. 보통은 나를 직접 고용한 회사를 상대로 파업하는데 아, 요즘은 고용관계가 복잡하잖아요. 원청, 하청 구조 같은 경우에요. 이럴 땐 누가 진짜 사용자인지, 누구를 상대로 싸워야 하는지도 헷갈릴 것 같아요. 홍익대학교 청소노동자 사건, 이게 딱 그런 예인가요?
네, 그 사건은 사용자 개념이 어떻게 확장될 수 있는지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사례입니다. 청소노동자들은 용역업체 소속이었어요. 계약상 사용자는 당연히 용역업체죠. 하지만 이분들은 실질적으로 자신들의 임금이나 근무 조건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원청, 즉 홍익대학교를 상대로 학교 본관 로비 같은 데서 농성을 벌였습니다.
법원은 이걸 어떻게 봤나요? 계약 관계도 없는 원청을 상대로 한 건데 말이죠.
법원은 홍익대학교가 이 쟁의 행위와 전혀 관계없는 제삼자는 아니라고 판단했습니다. 핵심은 실질적인 지배력 또는 영향력이에요.
실질적인 지배력.
네, 비록 직접 고용관계는 아니더라도 원청이 하청 노동자들의 기본적인 근로조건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지배하거나 영향을 미치고 있다면 그 원청도 노동조합법상 사용자에 해당할 수 있고 따라서 쟁의행위의 상대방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둔 겁니다. 물론 홍익대 사건 자체에서는 점거 방식이 좀 지나쳐서 업무방해죄 등은 유죄로 인정됐지만요. 누구를 상대로 싸울 수 있는가에 대한 중요한 법리를 제시한 거죠.
그러니까 형식적인 계약서 너머에 실질적인 힘, 즉 누가 진짜 결정권을 쥐고 있는가 이걸 보겠다는 거군요. 다른 판결에서도 이런 경향이 보이나요?
그렇습니다. 이런 실질적 사용자성 법리는 다른 판례들에서도 꾸준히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부당 노동행위 구제 신청 사건에서도 비슷한 맥락을 읽을 수 있는데요. 회사 사장뿐만 아니라 사장을 위해 일하는 임원, 뭐 예를 들어 상무이사라도 부당 노동행위 구제 명령을 이행할 실질적인 권한이나 능력이 있다면 책임을 져야 할 대상, 즉 피신청인이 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책임의 주체를 계약상 사업주에만 딱 묶어두지 않고 넓게 해석하는 추세죠.
특정 산업 분야 노동자들의 쟁의행위 제한 범위도 논란이 될 수 있겠네요. 예를 들어 방위산업체 같은 경우 파업이 금지되잖아요. 근데 하청 노동자에게도 이게 적용될까요? 혹시 관련 판결이 있었나요?
네, 아주 중요한 판결이 있었습니다. 주요 방위산업체 소속 근로자는 쟁의행위가 금지되는데 과연 이 규정이 그 방산업체에서 일하는 사내 협력업체 소속 근로자에게도 적용되는지 이게 문제였습니다. 대법원은 여기서 명확한 선을 그었습니다.
선을 그었다고요?
네, 헌법상 기본권 제한은 필요 최소한에 그쳐야 하고 특히 처벌 규정은 엄격하게 해석해야 한다. 이런 대원칙을 강조하면서요. 이 쟁의행위 금지 규정은 방산업체에 직접 고용된 근로자에게만 적용된다고 판시했습니다.
독립된 사업체인 사내 협력업체 직원에게까지 확대 적용할 수는 없다는 거죠.
기본권 제한은 최소한으로, 법 해석은 엄격하게 아주 명확한 기준 제시네요. 이제 반대로 사용자 측 대응을 살펴보죠. 노동자들이 파업하면 사용자는 직장 폐쇄로 맞설 수 있는데 이건 언제 정당성을 인정받나요? 에스브레이크나 유성기업 사건이 기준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직장 폐쇄는 기본적으로 사용자의 대항 방어 수단입니다. 핵심은 방어적 목적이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즉 노동조합의 쟁의행위 때문에 힘의 균형이 너무 기울어서 사용자가 큰 압박을 받을 때 이를 막기 위한 수단으로만 정당성이 인정됩니다. 단순히 노조 활동을 방해하거나 압박하기 위한 공격적 직장 폐쇄는 위법합니다.
아, 그러면 시작할 때는 방어적이었더라도 상황이 바뀌면 위법해질 수도 있다는 말씀이신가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유성기업 사건을 보면 잘 드러나는데요. 대법원은 아산공장의 경우 처음 직장 폐쇄를 시작했을 때는 노조의 약간 폭력적인 쟁의행위에 대한 방어적 조치로 정당하다고 봤어요. 하지만 이후 노조가 폭력 행위를 중단하고 진정으로 업무에 복귀하겠다는 의사를 명확하게 밝혔는데도 회사가 계속 직장 폐쇄를 유지한 것은 이건 방어 목적을 넘어선 공격적 직장 폐쇄로 변질돼서 위법하다고 판단했습니다.
하하.
반면에 영동공장의 직장 폐쇄는 처음부터 정당성이 없었다고 봤고요.
그럼 노조의 진정한 복귀 의사를 사용자가 언제 알았다고 볼 것인지 이게 관건이겠네요. 에스브레이크 사건은 어땠나요?
에스브레이크 사건에서는 중앙노동위원회가 회사에 직장 폐쇄가 과도하니 재검토하라는 취지의 공문을 보냈어요. 법원은 회사가 이 공문을 받은 시점, 그때를 노조의 진정한 복귀 의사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었던 시점으로 봤습니다. 따라서 그 이후에도 계속된 직장 폐쇄는 위법하다고 판단했죠. 사용자가 언제 노조의 의사를 인지했는지 구체적인 증거가 중요하게 작용한 사례입니다.
흥미로운 건 최근에 택배기사들에 대한 집하 중단 조치, 이것도 사실상 직장 폐쇄라고 본 판결이 나왔다는 점이에요. 춘천 지법 판결인데 택배기사들은 특정 사업장에 딱 매여 있는 게 아니잖아요. 이게 어떻게 직장 폐쇄가 될 수 있죠?
네, 이건 정말 주목할 만한 하급심 판결입니다. 플랫폼 노동이나 특수고용직 문제와 바로 연결되죠. 먼저 법원은 이 사건의 택배기사들이 노동조합법상 근로자에 해당하고 이들과 계약한 대리점주들은 사용자 지위에 있다고 전제했습니다.
네.
그리고 택배기사들이 파업하자 대리점주들이 본사, C회사죠. 거기에 요청해서 특정 기사들의 구역에 대한 집하, 즉 물건 수거 업무를 중단시킨 조치, 이게 실질적으로 직장 폐쇄에 해당한다고 판단했습니다.
문을 잠그는 건 아니지만 일 자체를 못하게 막아버린 거니까 그렇게 본 거군요.
정확히 그렇습니다. 법원은 사업장 시설을 폐쇄하는 그런 전통적인 형태가 아니더라도 핵심 업무인 집하 배송을 못하게 해서 노무 제공 자체를 거부한 것이라면 실질적인 직장 폐쇄로 봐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일부 다른 업무가 가능했더라도 주된 노무 수령을 거부한 것이고 또 파업에 대한 대항 조치였다는 점을 중시한 거죠. 고용 형태가 다양해지면서 직장 폐쇄의 개념도 그 실질에 맞춰 해석해야 한다는 점을 보여줍니다.
파업 외에 조합 활동도 문제가 되곤 하죠. 예를 들어 노조 소식지 같은 홍보물 배포, 이게 징계 사유가 될 수 있나요? 케이비에스나 현대중공업 사례가 떠오르네요.
네, 조합 활동의 정당성 범위에 대한 문제입니다. 법원의 기본적인 입장은 음, 노조가 만드는 유인물이나 방송 내용에 다소 거칠거나 과장된 표현이 있더라도요. 그 핵심 목적이 조합원 단결이나 근로조건 개선 같은 정당한 조합 활동에 있고 전체적인 내용이 진실에 부합한다면 함부로 징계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현대중공업 사건에서는 살인을 자행하는 사장, 악마의 얼굴 이런 표현까지 나왔는데도 괜찮았다고요?
네, 법원은 그런 표현이 뭐 다소 부적절하긴 하지만 회사의 구조조정을 비판하고 조합원의 단결을 호소하는 그런 전체적인 맥락에서 볼 때 조합 활동의 정당성을 크게 벗어났다고 보긴 어렵다고 판단했습니다. 회사의 명예나 신용을 훼손하려는 악의적인 목적보다는 조합 활동의 일환으로 봐야 한다는 거죠.
허가 안 받고 배포한 것도 괜찮고요.
네, 또 회사의 허가를 받지 않고 유인물을 배포했다는 그 사실만으로는 위법하다고 보지 않습니다. 케이비에스 사건에서는 방송의 공정성 확보를 요구하는 것, 이건 역시 근로조건과 관련된 정당한 쟁의행위 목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기도 했고요.
사용자가 파업으로 인한 손해를 배상하라면서 노조 간부나 조합원 개인에게 거액의 소송을 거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걸 손배 가압류 문제라고 하던데요. 현대자동차 비정규직 지회 사건에서는 소송을 걸어놓고 일부에게만 선별적으로 취하해준 경우가 있었죠. 이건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 그 사건은 상당히 논란이 많았습니다. 현대차가 사내하청 비정규직 지회 간부 등을 상대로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는데요. 소송 도중에 회사 측이 피고들에게 뭐 노조 탈퇴나 다른 소송, 예를 들면 근로자 지위 확인 소송 같은 걸 취하하는 조건을 걸고 여기에 응한 사람들의 소송만 쏙 빼서 취하해 준 겁니다.
마치 소송을 협상 카드로 쓴 것처럼 보이네요. 법원은 어떻게 판단했나요?
법원은 남은 피고들에 대해서는 손해배상 책임을 인정했습니다. 이십억 원 규모였죠. 판결 자체는 소송 제기가 권리남용은 아니라고 봤지만 소송 과정에서 이런 식으로 선별적인 취하가 이루어진 점 때문에 비판이 많았습니다. 실제 손해를 배상받는 것보다 노조 활동을 위축시키거나 와해시키려는 목적이 더 큰 것 아니냐는 그런 의문이 제기된 거죠. 법적으로도 공동 불법행위자들의 책임관계, 이른바 부진정 연대채무 관계인지 또 일부에 대한 채무 면제의 효력이 다른 사람에게 미치는지 등등 복잡한 쟁점을 남긴 사건입니다.
마지막으로 절차 문제 하나 짚어보죠. 쟁의 행위를 하려면 조합원 찬반 투표를 거쳐야 하는데 요즘 모바일 투표 많이 하잖아요. 편리하긴 한데 법적으로 문제는 없을까요?
제이저축은행 사건에서 다뤄졌다고요?
네, 제이저축은행 측에서 노조 파업이 모바일 투표로 결정됐으니까 이건 절차 위반이라면서 손해배상을 청구한 사건입니다. 하지만 법원은 노조조합법이 요구하는 것은 직접 비밀 무기명 투표라는 세 가지 원칙이지 투표 방식을 종이 투표로 제한한 것은 아니라고 봤습니다.
아, 방식 제한은 없다.
네, 따라서 모바일 투표나 전자투표 방식도 이 세 가지 원칙만 제대로 지켜진다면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거죠. 시간과 장소 제약 없이 투표율을 높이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는 장점을 인정한 겁니다.
당시 정부, 그러니까 고용노동부 해석과는 좀 다른 결론이었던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당시 고용노동부 매뉴얼 같은 걸 보면 전자투표에 대해 다소 부정적인 입장이었는데 법원이 명확하게 적법성을 인정해 준 거죠. 더 나아가 이 판결은 좀 흥미로운 지적도 합니다.
어떤 지적인가요?
과연 사용자가 노조 내부의 투표 방식이 적법한지를 문제 삼아서 파업 전체를 불법으로 몰고 손해배상까지 청구하는 게 타당하냐는 그런 근본적인 질문을 던진 겁니다. 투표는 조합원들의 민주적 의사를 확인하기 위한 내부 절차인데 사용자가 이걸 문제 삼는 것이 제도 취지에 맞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네, 오늘 정말 숨가쁘게 여러 판례들을 따라가 봤습니다. 확실히 법원의 시각이 계속 진화하고 있다는 느낌이 드네요. 사용자나 직장 폐쇄의 개념은 점점 넓어지고 실질을 따지는 방향으로 가고 어, 파업에 대한 형사처벌 기준은 예측 가능성이라는 키워드를 중심으로 더 엄격해지고 조합 활동의 표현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숨 쉴 공간을 주는 경향이 보입니다.
맞습니다. 특히 오늘 살펴본 것처럼 하청, 플랫폼 노동 같은 새로운 고용 형태가 확산되면서 법이 풀어야 할 숙제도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누가 진짜 사용자인지, 어디까지가 쟁의행위고 직장 폐쇄인지, 손해배상 책임은 또 어떻게 나누는 게 공정한지 등등 법원은 기존의 법리를 바탕으로 하면서도 변화하는 현실 속에서 구체적인 타당성을 찾으려는 노력을 계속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노동 분쟁에서 권리와 책임의 경계는 단순히 법조문만으로는 알 수 없고 실제 벌어진 상황과 맥락 속에서 매우 섬세하게 그려진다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흑백 논리보다는 뭐랄까 회색지대가 훨씬 넓은 영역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지면서 마무리하고 싶습니다. 오늘 본 택배기사 사례처럼 전통적인 고용관계를 벗어난 노동 형태가 더욱 늘어나고 원하청 구조는 더 복잡해질 미래 사회에서요. 지금 우리가 사용하는 사용자, 근로자, 쟁의행위, 직장 폐쇄 같은 이런 법률 용어들이 과연 미래의 노동자들의 기본권을 제대로 보호하고 또 노사 간의 공정한 힘의 균형을 맞춰주는데 충분할까요? 예를 들어서 수많은 플랫폼 노동자들의 단체 행동권은 어떤 법적 틀 안에서 보장되어야 할까요? 미래의 노동 환경에 발맞춰 이 개념들은 어떻게 더 진화해야 할지 함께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